망고언니 해안도로 산책 왔어요. 한라산 view 진짜 끝내준다. 하민아! 우리 시커먼 남자 세 명과 예쁜 하민이. 여기는 탑동 서부도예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나 이번에 잘 팔 자신 있거든, 한라봉. 왜냐면 이 한라봉은 이 한라봉만 찾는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
어, 후니농부! 후니농부!
네.
하, 어, 한라봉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맛있는 한라봉.
아니, 한라봉 잘 팔 자신 있다고. 어떻게 팔면,
맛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찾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팔 계획이세요?
뭐 똑같이 팔 건데 맛있으니까 제주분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
택배 고객은 어떤,
원래 매년 자, 사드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보나마나 무조건 제주문 할 것 같아. 원래는 맛있어가.
음, 잘할 자신 있나요?
그리고 위탁들도 위탁업체에서도 지금 우리 거 팔고 싶어 하고.
아, 콜이 왔어요?
네.
어디?
후르치키
아, 그 삐 처리해야겠다. 아니야, 해도 되잖아, 뭐.
하고 제주 블루. 아니 그 삑 해보라 그건
<laughs>
안 팔 수도.
와, 한라산 view, 노을 view. 와, 끝내준다. 너무 멋있어요, 지금. 저희는 지금 저기 라마다 호텔 뷔페를 갈 건데 좀 일찍 나와서 지금 산책을 하려고 나왔어요. 오늘 집에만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노을. 와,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삼 분이거든요. 오늘 일몰 시간이 어, 다섯 시 오십칠 분 정도로 나와 있더라고요. 요즘 조금 늦게 지네? 오, 한라산. 어, 너무 멋있어. 저기는 사라봉이고요. 사라봉 위에 정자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 정자가 예쁘게 보이고, 사라봉 옆에는요, 삼양동에 어, 원당봉이에요. 여기 제주항도 보이고, 지금 배가 출항하려고 지금 있는 거예요. 오, 어, 비행기 소리. 공항에서 이륙하는 것도 다 보여요, 저쪽. 와, 일몰 끝내주네. 한라산은 더 끝내줘. 와. 하나, 둘, 셋. 이륙했어요. 오, 멋있네요.
이 등대까지 찍고 <laughs> 턴하고 있습니다. 야, 한라산이 진짜 끝내주네. 근데 저분은 와, 그 카메라 방향을 한라산 쪽으로 두고 있어요. 여기가 노을인데 그 노을에 어른 그 한라산을 찍으시려고 하나 봐요. 추운데 고생하세요. <laughs> 돌아가겠습니다. 라마다 호텔 뷔페를 가서 맛있게 냠냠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